여러분은 외국에서 실수로 무례한 손짓을 한 적이 있으신가요? 아니면 현지인의 제스처를 완전히 오해한 경험이 있으신가요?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는 바디랭귀지가 다른 나라에서는 전혀 다른 의미를 가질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 세계 각국의 손짓과 바디랭귀지를 비교하며 특히 우리의 상식과 어떤 차이가 있는지 자세히 살펴볼게요. 이 영상이 해외여행이나 국제교류에 유용하게 쓰이길 바랍니다. 사실 우리 한국인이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많은 손짓이나 몸짓이 세계 다른 나라에서는 완전히 다른, 때로는 매우 불쾌한 의미를 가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해외여행이나 국제 비즈니스를 하는 분들에게 이러한 문화적 차이는 반드시 알아두어야 할 필수 지식이죠. 자, 집중! 이제 세계 여행을 떠나볼까요? 파트 1. 엄지손가락이 최고가 아니다. 먼저 가장 흔히 사용되는 엄지손가락 제스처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한국에서 엄지를 치켜세우는 것은 좋아요, 훌륭해요 라는 긍정적인 의미를 가집니다. 미국이나 대부분의 유럽 국가에서도 비슷한 의미로 통용되죠. 하지만 중동과 일부 서아시아 국가, 특히 이란이나 아프가니스탄에서는 이 제스처가 심각한 모욕으로 여겨집니다. 그리스에서도 엄지를 치켜세우는 것은 불쾌한 의미를 담고 있어요. 또한 히치하이킹을 할 때 엄지를 내미는 것은 서구 문화권에서는 일반적이지만 일부 아시아 국가에서는 이해되지 않거나 다른 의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태국에서는 누군가에게 엄지를 들어 보이는 것이 아이들에게 하는 행동으로 간주되어 성인에게는 다소 무례하게 느껴질 수 있어요. 반대로 엄지를 아래로 향하게 하는 제스처는 대부분의 나라에서 부정적인 의미를 가지지만 일부 중동 국가에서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더 심각한 모욕으로 받아들여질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파트 2. OK 사인도 조심히. 이제 OK 사인으로 넘어가 볼게요. 엄지와 검지로 동그라미를 만드는 이 제스처는 미국과 한국을 포함한 많은 나라에서 괜찮다, 좋다는 뜻으로 통용됩니다. 하지만 브라질, 터키, 그리스 등에서는 이 제스처가 매우 불쾌한 모욕으로 여겨집니다. 특히 브라질에서는 이 손짓이 항문을 가리키는 저속한 표현이에요. 최근에는 미국에서도 이 제스처가 백인 우월주의의 상징으로 악용되는 경우가 있어 논란이 되고 있으니 국제적인 자리에서는 사용을 자제하는 것이 좋겠죠. 파트 3. V사인도 차이가 있다고? 한국을 포함한 동아시아에서 매우 친숙한 V사인은 특히 사진을 찍을 때 자주 사용됩니다. 손가락으로 V를 만드는 이 제스처는 대부분의 나라에서 승리 또는 기쁨의 상징으로 여겨지죠. 하지만 영국, 호주, 뉴질랜드, 남아프리카 등에서는 손등이 상대방을 향하게 하는 V사인이 매우 무례한 제스처로 간주됩니다. 이는 제2차 세계대전 이후부터 지속된 문화적 차이로 우리나라 사람들과는 다르게 V를 손등이 보이게 한다면 꺼져라 라는 모욕으로 받아들여질 수 있습니다. 또한 사진 촬영 시 V사인을 자연스럽게 하는 한국 문화와 달리 서구권에서는 어른들이 V사인을 하는 것이 다소 유치하게 보일 수 있다는 점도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파트 4. 우리와 다른 독특한 인사. 이제 인사 방식의 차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한국에서는 전통적으로 허리를 굽혀 절하는 방식으로 인사하지만 현대에는 악수도 많이 사용됩니다. 그러나 세계 각국의 인사 방식은 정말 다양합니다. 프랑스에서는 비즈라 불리는 볼키스가 일반적인 인사 방식입니다. 보통 양쪽 볼에 번갈아 가며 키스하는데 이탈리아와 스페인 등 남유럽 국가에서도 비슷한 인사 문화가 있죠. 중동과 일부 아프리카 국가에서도 같은 성별 간의 뺨에 키스하거나 코를 맞대는 인사 방식이 있는데 특히 아랍에미리트에서는 남성들 간에 코를 맞대는 쿠슈막이라는 전통 인사법이 있어요.
독특한 인사법도 있는데 티베트에서는 혀를 내밀어 인사하는 풍습이 있고 몽골에서는 서로의 팔꿈치를 잡고 냄새를 맡는 인사 방식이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인사 방식은 문화적 배경과 역사에 따라 형성된 것이니 여행 전에 해당 국가의 인사 예절을 알아두는 것이 좋겠죠. 파트 5. 해외에서는 함부로 웃지 마라. 이제 표정, 특히 미소와 웃음에 관한 문화적 차이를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을 포함한 많은 아시아 문화권에서는 불편하거나 당혹스러운 상황에서 웃음으로 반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상황을 부드럽게 만들거나 분위기를 완화하기 위한 사회적 메커니즘이지만 서구인들에게는 진지하지 않거나 상황을 가볍게 여기는 것으로 오해받을 수 있습니다. 러시아와 같은 동유럽 국가에서는 공공장소나 낯선 사람들 앞에서 무턱대고 웃는 것이 어리석음의 표시로 여겨질 수 있습니다. 러시아인들은 왜 웃지 않을까? 라는 질문에 대해 러시아인들은 이유 없이 웃는 사람은 바보라는 속담을 종종 인용하기도 합니다. 일본에서는 테레와라이라고 불리는 당혹감을 숨기기 위한 미소가 있습니다. 이는 불편한 상황이나 부끄러움을 느낄 때 나타나는 방어 메커니즘인데 서구인들에게는 오히려 기쁨이나 동의의 표시로 오해받을 수 있어요. 우리의 일반적인 사회에서는 미소가 친절함과 개방성의 표현으로 자주 사용되는 것이 일반적이지만 이런 행동이 러시아나 프랑스에서는 다소 이상하게 받아들여질 수 있습니다. 파트 6. 나라마다 다른 바닥에 앉는 자세. 앉는 자세도 문화에 따라 다양한 의미를 가집니다. 한국이나 일본과 같은 동아시아 국가에서는 바닥에 앉는 문화가 있으며 특히 정식 자리에서는 무릎을 꿇고 앉는 정자가 예의 바른 자세로 여겨집니다. 태국, 미얀마 등 동남아시아에서는 발바닥을 다른 사람에게 향하게 하는 것이 매우 무례한 행동으로 간주됩니다. 발은 신체에서 가장 불결한 부분으로 여겨지기 때문이죠. 이 국가들에서는 다리를 꼬거나 발을 앞으로 펴서 발바닥이 보이는 자세가 큰 신뢰가 될 수 있습니다. 이와 동일하게 중동 국가에서도 발바닥을 보이는 것은 모욕적인 행동으로 여겨지는데 2003년 이라크 전쟁 당시 후세인 대통령의 동상이 무너졌을 때 이라크 시민들이 신발로 동상을 때리는 장면이 바로 이런 문화적 맥락에서 나온 것입니다. 파트 7. 손으로 가리킬 때 주의해라. 무언가를 가리키는 방식도 문화에 따라 상당한 차이가 있습니다. 한국을 포함한 동아시아에서는 검지로 직접 가리키는 것보다 손바닥 전체로 방향을 가리키는 것이 더 예의 바른 행동으로 여겨집니다. 특히 사람을 검지로 직접 가리키는 것은 무례하게 받아들여질 수 있죠. 필리핀과 말레이시아에서는 사람이나 물건을 가리킬 때 엄지를 사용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검지를 사용하는 것은 종종 공격적이거나 무례한 행동으로 해석될 수 있죠. 일부 아프리카와 중동 국가에서는 왼손으로 가리키거나 물건을 전달하는 것을 금기시합니다. 왼손은 화장실에서 사용되는 불결한 손으로 여겨지기 때문입니다. 파트 8. 고개 끄덕임이 아니오라고? 고개를 끄덕이거나 흔드는 기본적인 제스처도 문화에 따라 다른 의미를 가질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나라에서 고개를 끄덕이는 것은 예 또는 동의를 의미하고 고개를 좌우로 흔드는 것은 아니오 또는 부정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불가리아와 그리스에서는 이 의미가 정반대입니다. 고개를 끄덕이는 것이 아니오를 의미하고 좌우로 흔드는 것이 예를 의미하죠. 이런 차이는 여행자들에게 큰 혼란을 줄 수 있습니다. 인도에서도 긍정일 때 고개를 좌우로 흔드는 독특한 방식이 있는데 이는 부정이 아닌 긍정이나 이해를 표현하는 제스처로 외국인들에게 종종 혼란을 주기도 하죠. 또한 가까운 일본에서도 끄덕인다고 해서 반드시 동의한다는 의미가 아닐 수 있는데 종종 듣고 있다 또는 이해했다는 의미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세계 각국의 다양한 손짓과 바디랭귀지 차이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어떤가요? 재미있으셨나요? 의외로 우리와 너무나 다른 상식을 가진 제스처가 많죠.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이 세계 각국의 다양한 손짓과 바디랭귀지를 더 잘 이해하고 이를 통해 더 풍요로운 문화 교류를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기억해주세요. 진정한 소통은 말보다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여러분의 다음 여행이 더욱 즐겁고 의미 있기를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또 재미있는 주제로 찾아올게요.